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파줌마 인사드리겠습니다. 1년 중 가장 큰 행사죠. 김장철. 몇 개월 전부터 김치통 세일을 언제 하느냐 정말 문의가 많았습니다. 이미 지금 시작이 되었고요. 김치통 같은 경우는 저희가 두 가지 종류로 저희가 설명을 드리는데, 한 가지 종류는 손잡이가 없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손잡이가 양쪽으로 있어서 김치 냉장고 전용으로 저희가 구분을 해 드리는데, 왜 이 제품을 먼저 선택을 했냐면, 작년에 보니까 가장 많이 선호도가 높은 제품이 세트 제품. 기본적으로 1+1으로 저희가 60%로 진행을 하고 있지만, 이 세트 구성 같은 경우는 요즘에 굉장히 옛날하고 다르게, 옛날에는 사실 김치를 어떻게 담으셨어요? 막 100포기. 저 같은 경우도 저희 엄마가 뭐 100포기, 200포기 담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김치를 여러분들이 보관하시냐면 구입해서 보관하시고, 또 홈쇼핑 같은 데서도 사실은 김치 뭐 여러분들 뭐 유명 연예인도 담아서 기업화 시켜서 김치를 굉장히 많이, 많이 판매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소분용이 상당히 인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내가 1+1으로 구입하지 않으셔도 다양한 사이즈로 여러분이 만나실 수 있는 게 지금 두 가지 세트 구성을 여러분이 이제 만나실 수 있는데, 첫 번째로 타파웨어 김치통을 왜 써야 하는지 제가 그냥 간략하게, 이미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지만, 첫 번째는 환경 호르몬에서부터 벌써 안전한 소재로 되어 있다. 그래서 보통 요즘에는 뭐 스테인리스도 많이 쓰고, 아니면은 김치 냉장고 안에 기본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그 김치통을 많이 또 여러분이 활용을 하세요. 그런데 제가 꼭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같은 김치임에도 불구하고 타파통에 넣어놨던 김치와 일반 여러분이 플라스틱이나 스테인리스 그 김치통을 쓰셨던 그 안에 김치를 꼭 한번 똑같은 김치를 소분해서 넣어 놓으시고 한 번만 비교를 해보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김치 정말 제가 이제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김장이라고 하는 거는 1년 저희가 먹을 김치를 사실은 하는 거예요. 저장 음식이에요. 그런데 스텐에 여러분이 담으시면 안 되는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냐면, 소금이 스텐을 녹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스텐에 김치를 담아 놓으시면 스텐은 굉장히 차가운 성질을 가지고 있어서 김치 냉장고나 아니면 여러분이 그냥 일반 그 냉장고에 보관하실 경우에는 김치 양쪽 면이 쉽게 얼고 쉽게 물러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스텐 김치통은 조금 여러분이 피하시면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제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타파통 하면 모든 용기가 패킹이 없잖아요. 패킹이 없이도 초정밀 금형으로 인해서 밀폐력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그래서 공기가 들어가지도 않고 공기가 나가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담으셨던 김치 그대로 봄까지 겨우 내내 여러분이 군둥내 안 나고 내가 원했던 맛 그대로 유지시키면서 봄까지 아삭아삭한 김치를 맛보실 수가 있다. 그리고 더더구나 옛날처럼 김치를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조금 소분해서 넣어놓는 것도 괜찮고, 네, 얻어먹는 김치일수록 그냥 보관하지 마시고 꼭 타파통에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가 진짜 마지막 한 조각까지 맛있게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이 이제 전체적으로 저희가 1+1으로 50%하고 추가 10% 해서 예를 들어서 4만원짜리면 36,000원에 두 개를 여러분이 구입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런 행사가 있지만 여기 지금 두 가지 세트 구성은 내가 굳이 1+1으로 사지 않아도 내가 조금 담아서 먹고, 지금 요런 거는 미니 modular 저희가 1번이라고 얘기하는데 가장 많이 찾는 사이즈예요. 1년 12달 365일 여러분이 찾으시는 사이즈. 요게 지금 미니 modular 같은 경우는 뭐 깍두기라든가 파김치 조금씩 나눠주실 때, 갓김치 조금씩 나눠주실 때, 생채 같은 거, 아니면은 뭐 오이소박이 같은 경우도 여러분이 뭐, 꼭 굳이 김장철이 아니어도 많이 활용하시는 사이즈. 지금 1번 패키지 안에는 이렇게 보시게 되면 12종으로 되어 있어요. 12가지 사이즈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 가장 큰 장점은 뭐냐면 이 제품입니다. modular 김치통 1번은 여러분이 1+1으로 사실 수가 없어요. 요 패키지 안에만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미니 1번이 850ml예요. 850ml가 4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보시게 되면 얘가 미니 2번인데 얘하고 얘하고는 짝꿍이에요. 그래서 내가 김치 4분의 1쪽을 가지런히 썰어서 보관하시기 너무 좋은 사이즈. 그래서 지금 요게 2번 사이즈가 1.9리터입니다. 그 다음에 사각 김치통이 저희가 1번, 2번, 3번, 4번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1번 사이즈 같은 경우는 1.2리터예요. 1.2리터. 가장 낮은 사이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김치 냉장고 안에 김치통을 넣어 놓으시고 윗부분이 조금 공간이 남으시면 이렇게 얄팍한 사이즈로 꽂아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용도는 내가 365일 쓰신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안에 패키지가 사각김치통 1번이 2개, 그 다음에 2번 정사각형 2.6리터가 하나로 되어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 제품은 이 구성 안에만 여러분이 구입하실 수 있는 modular 김치통 1번 2리터짜리가 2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 밑에 보면 4.3리터, 4.3리터 같은 경우는 저희 뭐 냉장고에 뭐 상추도 들어있고 갈비도 재서 넣어놓고, 요 패키지는 아무튼 간에 정말 365일 쓰실 수 있는 김치통 시리즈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가 지금 총 얼마냐면 12종에 정가가 38만 원입니다. 38만 원. 그런데 지금 50%하고 추가 멤버가 10%를 더해서 여러분이 구입하실 수 있는 금액이 17만 1,000원이에요. 그래서 진짜 이 시즌을 저희도 너무 많이 기다렸어요. 지금 두 번째 구성은 뭐냐면 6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지금 구성 같은 경우는 정말 소가족, 자녀분들, 신혼부부들, 김치 요즘에 많이 안 먹어 하시는 분들, 엄마한테 조금씩 그냥 얻어다 먹고, 아는 사람한테 조금 얻어다 먹고, 아니면 홈쇼핑이나 주위에서 맛있는 김치 조금씩 구입해서 보관하시는 분들은 요 구성도 너무 괜찮습니다. 요 구성 같은 경우도 요거 미니 1번, 미니 1번 850ml가 두 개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미니 2번 1.9리터가 하나가 들어있고, 정사각. 저희 매장이나 고객님들이 정사각을 생각보다 정말 많이 선호하세요. 사각김치통 1번이 두 개 들어있고요. 그래도 생각보다 이게 사이즈가 상당히 큽니다. 평상시에는 나물 같은 것도 정말 많이 보관을 해 놓는데, 요게 지금 두 개가 들어있고, 이 밑에 보시면 사각 2번이에요. 2.6리터 하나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구성이 김치 클리어 베이직 세트 6종으로 해서 정가가 17만 9천 원이에요. 그런데 여러분이 멤버가가 80,550원입니다. 너무 저렴해. 정말 이날만 기다리는 분들이 상당히 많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1번 김치 클리어 볼륨 세트 12개, 12개가 60%에서 17만 1,000원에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고, 2번 김치 클리어 세트, 예, 17만 9천 원짜리인데 80,550원에. 그리고 지금 이 클리어, 저희가 이제 제가 계속 클리어라고 얘기를 하는데, 클리어 김치통의 가장 큰 또 장점은 뭐가 있냐면 보여서 좋다. 제가 이 얘기를 또 빼먹을 뻔했네요.
네. 이 클리어 제품은 여러분이 1+1으로 사실 수가 없습니다. 요 패키지 안에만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김치 클리어 볼륨 세트, 김치 클리어 베이직 세트로 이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조금씩 여러분이 보관해서 드시는 반찬, 뭐 깍두기라던가 그런 거는 안에 뭐가 들어있는지 이렇게 다 보여요. 속이 다 보여요. 그래서 클리어라는 이름이 붙어져 있고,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 굉장히 예전에 비해서 색깔이 되게 좀 예뻐졌다고 해야 되나요? 색깔이 여러 종류가 나왔는데 그래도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젓갈류도 들어가고 소금도 들어가고 고춧가루도 들어가고 생강도 들어가고, 네, 굉장히 향신료가 강한 조미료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빨간색이 가장 좋습니다. 여러분들 물배 걱정 안 하시고 기분 좋게 처음과 끝까지 맛있는 김치 맛을 살리면서 엄마 손맛 그대로 끝까지 여러분이 아삭한 김치를 맛보기 위해서는 타파웨어 김치통만한 보관 용기는 없을 거라는 거를 제가 장담을 드리면서 오늘은 김치 시즌 첫 번째 시간으로 한 가지 제품, 두 가지 제품, 12종, 6종 이렇게 해서 제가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김치 시즌 두 번째 시간에는 정말 여기 대대적으로 하나 가득 놓고 방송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러분이 그냥 만만하게 쓰실 수 있는 제품들만 모아서 두 가지 세트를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뭐 1년 중에 가장 큰 행사 김장 맛있게 담으실 준비하시고요. 또 바쁘게 여러분들 주문하지 마시고 미리미리 준비를 해놓고 김치 딱딱 소분해서 담아놓는 그런 또 센스 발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고맙습니다.